<laughs> スーボーは優しいの。
안녕하세요, 애모입니다. 이번 영상은 리제로부터 시작하는 이세계 생활 2기의 등장인물 중 류즈 빌마에 대한 11가지 TMI 영상을 준비해봤으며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私はリューズ・ビルマ。一応この集落の代表ということになっておる。見ての通りの老いぼれじゃがな。
성역에 거주하고 있으며 겉모습은 11에서 12세이면서도 이상할 정도로 성숙한 태도의 인물이며 가필과도 길고 깊은 친분이 있습니다. 애늙은이처럼 행동을 하지만 실제로는 성역의 최고참이며 로즈월의 비호를 받고 살고 있지만 그만큼의 관계성은 아닌 걸로 추정이 됩니다. 긴 귀, 귀여운 외모와 작은 키에 작중 내에선 신분을 털어놓지는 않지만 실제 나이는 100살이 넘었다고 하네요. 우효, 엘프는 언제나 쌉가.
헛소리 하지.
つまりロリババア。
初対面でババア呼ばわりとはの。
성우는 타나카 아이미님이시며 맡으셨던 배역들은 건우물 여동생 우마루짱의 도마 우마루, 리스테이지 드림데이즈의 미사키 상고, 우에노 선배는 서툴러의 타나카, 쇼바이락 2기의 페이페인 등등입니다. 참고로 리제로 카드몬의 딸도 맡으셨다고 하네요.
ああ、くそキモ。
원래 이름은 류즈 메이엘이었는데 원작 소설로 정식 출간이 되면서 빌마란 이름으로 바뀌었습니다.
これはリューズさんなのか。
사실 일종의 인공생물이고 에키드나가 블로불사의 연구로서 계속 만들어낸 클론 중 한 명이며 작중 크리스탈에 봉인당할 때만 해도 클론 생성을 생각한 건 아니었다고 하고 봉인 후 에키드나가 추가적인 장치로 한 거로 추정이 됩니다.
私は魂の抜け殻にはなりとうない。
클론 복제까지는 성공했으나 마녀의 영혼과 기억을 담는 것이 불가능한 탓에 실패하였으며 이후 에키드나는 기억을 압축하는 연구를 진행하였으나 사테라에 의해 죽임을 당하면서 연구는 동결, 시설만이 남았고 류즈 빌마는 5명이 존재하였는데 이를 이용한 트릭 때문에 스바루가 진실을 밝히는데 애를 먹었습니다.
俺に用があったのはリューズさん。
逆らえんからな。好きにするとええ。ガーボーよけでも抱き枕で。
인격이 있는 류즈는 교대로 돌아가고 있으며 대표의 류즈의 한계가 오면 다른 3명 중 누군가 바톤터치를 해서 교체, 그 이외의 류즈는 침대에서 같이 자는 느낌이라고 하네요. 오우야, 상상해버렸.
どうしてそうなるんですか？
俺にもわからん。
기존의 웹 연재본에선 본래 이 5명을 구분한 호칭은 따로 없었지만 스바루가 구분을 위해 그리스 문자로 이름을 지어줬고 알파, 베타 이후로는 알파벳 순서가 아닌 뒤죽박죽으로 되어 있는 건 그냥 순전히 스바루가 알고 있는 문자 중에서만 가져다 붙인 것이기 때문에 본래 독일어 숫자로 하려고 했지만 이쪽은 드라이 이후로는 몰라서 그만뒀으며 웹 연재본의 류즈들은 류즈 알파, 류즈 베타, 류즈 시그마, 류즈 세타, 류즈 오메가 등이 있습니다. 서적판으로 넘어오면서 5명이 아니라 4명으로 줄어들었으며 몇 가지 설정이 변경이 되었는데 일단 류즈 세타와 오메가의 역할이 적절하게 류즈 시마로 합쳐진 걸로 추정. 이름들은 스바루가 붙인 것이 아니라 4명이 각자 살아오면서 자기 스스로 지은 것이고 그에 따라 이름이 그리스어가 아니게 되었습니다. 서적판의 류즈들의 이름은 류즈 빌마, 류즈 알마, 류즈 델마, 류즈 시마 등이며 스바루가 제일 처음 인격이 있는 류즈를 만난 건 빌마 쪽이지만 정보를 가장 많이 줬던 것은 류즈 알마이고 류즈 시마는 가필과 함께 스바루를 감금을 했고 가필이 시련에 도전했을 때 구출을 해온 장본인이며 이때 원본인 류즈 메이엘의 과거를 보게 되어 행동이 다른 3명과 달라지게 되었고 성역의 관리자 역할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そう取ってもらっても構わんよ。ここでスーボーにはおとなしくしてもらわねばならんということじゃ。
ん？
류즈 메이엘, 류즈의 원본 400년 전의 인물로 하프엘프이며 성역에 정착하기 이전의 과거에는 나오지 않았지만 상당히 힘들게 살아온 걸로 추정이 되고 성역에 머물면서 가끔씩 방문하는 에키드나를 따라오는 베아트리스와 로즈월과 친해졌지만 하지만 우울의 마인 헥토르가 쳐들어왔을 때 성역의 결계의 완성을 위해 자신의 결계의 핵으로 삼아 결계를 발동시켰으며 류즈 복제체는 지식이나 경험이 없고 간단한 지시만 수행할 수 있으며 정기적으로 식사하는 데까지 지시가 필요하고 숲속에서 활동 한계를 맞으면 작은 몸을 움츠리고 그대로 기능을 정지하며 총 26개체가 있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애모였고요. 영상을 괜찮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이상으로 리제로 2기 류즈 빌마에 대한 11가지 TMI 이야기를 마치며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やけに懐かれた。これまで通り目として頼む。